자, 사백삼십팔 번. 자, 지금 여기 연장선 그었는데 여기 B하고 D를 여기 보조선 하나 그으면 훨씬 쉽습니다. 지금 그거 보면 여기랑 지금 여기랑 평행이니까 음, 삼각형 A 아니다, 삼각형 비씨디하고 삼각형 비씨에프는 넓이가 똑같아. 비씨디하고 비씨에프는 넓이 똑같은데 이 부분을 빼면 이거랑 이것이 넓이가 똑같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가 이 대 삼이래. 비하고 이씨가 이 대 삼. 그러면 이 대 삼이면 여기가 만약에 이에이면 이거는 삼에이가 됩니다. 그럼 여기가 전체가 오에이니까 여기도 오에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에이비씨디는 십에이가 됩니다. 십 에이. 그럼 여기가 이에이면 여기도 이에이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하고 여기가 이 대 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구하려면 아니 이씨에프니까 여기 이에이. 아, 그럼 여기 이에이야. 그럼 몇 배냐 했은 게 다섯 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